국토부가 지금까지 십팔 년 동안 진행된 이 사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오 년도에 수도권 종합발전계획으로 구로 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면서 국토부는 소하동 차량기지 주박기지에 이전할 것을 광명시에 요청하고 광명시의 의견을 듣습니다. 광명시는 이천칠 년도 삼월에 소하동 차량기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사를 분명히 밝힙니다. 다시 이천팔 년도 십이월에 국토부는 또다시 노온사동을 차량기지로 이전할 것을 다시 조사합니다. 근데 이때는 입지 분석 평가라는 타당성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노온사동으로 이전하고자 한다라고 하는 공문을 봅니다. 이천구 년 오월에 광명시는 이전 반대 불가의 입장을 다시 한번 국토부에 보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토부는 광명시의 의견을 깡그리 무시하고 이천구 년 십이월에 일방적으로 타당성 조사를 실시합니다. 국토부가 집요하게 이렇게 타당성 조사를 시작하면서 광명시의 의견을 묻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드디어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아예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차량기지 이전 부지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타당성 조사를 다 마쳤으니 이제 기본계획을 수립하겠다. 우리는 반대했는데 국토부가 그냥 진행하고 이제 구체적인 기본계획을 수립하겠다. 그러니 광명시는 의견을 달라. 그래서 광명시는 수차례 논의합니다. 이렇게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국토부가 계속 진행하니 그러면 차량기지는 지하화하라, 복도하라, 그리고 전철역 두 개를 설치하라. 이것을 협의합니다. 국토부하고. 그리고 그 이후로 수차례 걸쳐서 국토부하고 협의합니다. 많은 전문가를 모아서 의견을 모읍니다. 그래서 광명시는 다시 의견을 보냅니다. 철산역에 전철역 세워달라.
그리고 현충역, 소하가리대역, 추가역 두 개 더 해달라. 그래서 총 다섯 개 역을 요구합니다. 차량기지 지하화는 당연한 것이고 모든 역 다섯 개를 설치해달라고 국토부에 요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이 사업을 진행합니다. 그러다가 광명시흥 보금자리 지구 사업이 취소가 됩니다. 그 전에 광명시는 어떤 의견까지 줬냐면 광명시흥 보금자리가 생기니 환승할 수 있는 역을 설치해 주시오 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국토부는 깡그리 무시하고 진행을 하다가 광명시흥 보금자리 지구가 취소가 되니까 타당성 재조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 구로구 차량기지창을, 거기가 준공업 지역이에요. 상업용지로 바꿔서 구로구를 깨끗하게 개발해서 화끈하게 바꿔놓고 그 기지를 다시 노무사도로 옮기겠다는 용역을 이천십육 년도에 다시 시작합니다. 천인 분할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그 뒤부터 국토부는 광명시에 묻지 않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왜? 반대할 거니까요. 아무 말도 묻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취임하고 나서 이걸 파악해보니 거의 용역 마지막 단계에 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간 보고가 끝났으니 최종 보고가 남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공문을 다시 보냅니다. 차량기지 지하화하라. 추가역 다섯 개 하라. 광명시와 반드시 협의하라. 등과 관련된 내용을 포함해서 다시 국토부에 보냅니다. 그러나 국토부는 철저하게 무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전략환경영향평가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광명시에 장소를 요청합니다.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민 여러분들이 찾아가서 그 공청회를 못하게 했습니다. 절차를 확인해 보니까 주민들이 반대가 있었으나 이거는 계속 진행하겠다라고 결정하면 그만이래요. 그래서 두 번째 우리한테 또 두 번째 우리에게 또 공청회 요청을 해서 우리가 당당하게 시민회관에서 하라고 합니다. 왜? 우리가 당당하게 이것을 반대하는 이유를 얘기해야 되겠다라고 판단했고 범시민 대책위와 논의해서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시민회관에 모여서 장장 두 시간 동안 토론을 거칩니다.
그 자리에서 주민 여러분들은 즉각 중단하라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저도 두 시간 동안 그 자리에 앉아서 끝까지 토론을 지켜보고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시 한번 그때 상황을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에 오신 광명시민 여러분, 제가 먼저 사죄드립니다. 시장 선거를 치르면서 차량기지 지하화하고 다섯 개의 역 유치하는 공약을 제가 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부끄럽습니다. 국토부가 우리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으니 나는 광명시장으로서 이 사업을 중단할 것을 국토부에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광명시는 이 사업 추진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 자리에서 선언했습니다. 국토부는 서울시와 짝짝꿍해서 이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광명시민의 의견을 전혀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광명시로 차량기지가 이전하면 광명시에 어떤 혜택이 오냐? 다 묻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으셨죠? 아무런 혜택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혜택이 주어진다라고 해서 이것을 받을 문제는 아니지만 이렇게 무시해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사업을 중단시켜야 합니다. 구로 차량기지 이전 사업은 수명이 다한 정책입니다. 십팔 년 동안 진행했는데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으면 스스로 포기해야 되죠. 국토부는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사업이 수명이 다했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 사망 선고를 내리겠다라고 선언해야 합니다. 국토부는 당장 이 사업을 중단시켜 주십시오. 기재부에 요청합니다. 이 타당성 조사를 끝마치고 기재부에 넘기면 기재부에서는 이 사업이 정말 타당한지 타당한지 아닌지를 판단해서 타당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예산을 태우게 됩니다. 그 절차가 오월 달에 시작됩니다. 그래서 기재부는 이 사업을 삼월 내지 사월 달 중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저는 가슴이 시커멓게 타오릅니다. 기재부가 내일 결정할지 모레 결정할지 불패 결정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묻고 확인해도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깜깜한 정책 기재부가 사망 선고 내려주시기를 강력하게 요청하는 바입니다. 노사동 주변에는 노은 정수장이 있습니다. 이 노은 정수장의 수돗물을 먹고 있는 시민이 무려 팔십오만 명입니다. 광명시민, 부천시민 일부, 그리고 시흥시민, 인천시민 일부가 이 물을 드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노은 정수장도 저희 시가 혼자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부천시와 함께 공동으로 운영합니다. 책임있게 관리할 의무가 있습니다. 수도권 시민 팔십오만 명의 생명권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소음, 미세먼지, 분진, 밤일마을 주민, 그리고 이 한의 공공택지 지구에 팔만 평의 개발이 진행이 되면 여기에 한 오천 명의 주민들이 다시 거주하게 됩니다. 그분들은 그 소음과 미세먼지 또 경험해야 합니다. 노은정수장은 분진으로 인해서 거기에 문제가 생기면 모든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은 피해를 감수해야 됩니다. 스스로 저희는 이 노은정수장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도덕산, 구름산, 가학산, 서독산은 우리 광명시의 자랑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가지고 이것을 자랑 삼아 살고 있는 광명시민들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밤일말부터 저 끝에 목함천 자락까지 무려 팔만 오천 평의 지상으로 천차군단 같은 기지창이 들어온 겁니다. 그걸 누가 동의하겠습니까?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날마다 우리는 산에 다니면서 맑은 공기를 마십니다. 우리는 이 환경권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라도 차량기지를 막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광명시의 미래 누가 결정합니까? 바로 우리 광명시민이 결정합니다. 그런데 서울시가, 국토부가 결정하려고 합니다. 용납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주민자치권을 지켜줘야 합니다. 시민들이 받지 말아라 하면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시민의 요구, 여러분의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우리의 광명, 우리의 구름산, 우리의 도덕산을 지켜가겠습니다.
서울시에게 경고합니다. 오세훈 시장께서는 서울시의 민원 서울시 안에서 해결하십시오. 더 이상 경기도로 밀어내지 마십시오. 그야말로 이것은 과거 독재 정권 시절에나 하던 정책입니다. 중앙 중심의 서울 중심의 정책을 피던 낡은 정책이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기 바랍니다. 서울 시민은 서울시 안에서 해결하십시오. 우리 광명은 우리 스스로 지켜갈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대안이 있습니다. 신림, 하안, 시흥 신천까지 연결하는 신천, 하안, 독산, 신림선을 만들 것입니다. 네 개의 자치단체 장이 두 번 만났습니다. 해당 지역구의 국회의원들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임오경 양기대 의원들도 같이 회의를 했습니다. 경기도지사 김동연 지사를 대신해서 염태영 부지사가 오셔서 함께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해결하면 됩니다. 삼 기 신도시와 연결해서 우리 광명의 교통 문제 이것으로 해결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평생학습원에서 여섯 번째 회의를 지난번에 했습니다. 며칠 전에 했습니다. 끊임없이 논의해서 현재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국토부에서 받아준다면 이 사업이 훨씬 더 효과가 있는 사업입니다. 그냥 차량기지 이전하기 위해서 덜컹덜컹 달려와서 저 구름산 도덕산 자락에 앉아서 하루 종일 수리하는 그런 기지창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의 교통 편익을 위해서 신천, 하안, 신림선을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의 대안이라는 것을 국토부 장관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십팔 년 전과 지금은 광명의 상황이 너무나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 사이에 삼 기 신도시가 들어서게 됐습니다. 이 차량기지는 삼 기 신도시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 이지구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옆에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칠십사만 평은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구름산 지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광명의 발전을 위한 심장에서 요동치는 역동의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광명의 심장 한복판에 전차 기지창이 들어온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광명의 미래 발전을 저해하는 구로기지청이 광명에 와야 되겠습니까?
네네네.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간혹 저는 두렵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 강하게 중앙정부를 향해서 국토부를 향해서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쳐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한테 살살해라, 나서지 말아라, 지금까지도 저한테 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 만든다고 그러면.
그러나 이것은 용기 있는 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과감하게 용기 있게 국토부와 싸우더라도 끝까지 광명의 미래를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삼 기 신도시를 잘 만드는 길이고 앞으로 광명의 모든 개발 사업이 우리 시민의 입장에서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제가 용기 있게 당당하게 싸우는 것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광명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